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장프로티비입니다. 이곳은 산청입니다. 요즘 국내에 스포츠계에 인기가 많으신 분이 계시죠? 박항서 감독님. 바로 그 박항서 감독님이 어린 시절을 함께한 중학교 교정입니다. 잠시 후에 박항서 감독님이 태어나신 생가의 생생한 모습과 분위기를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네, 이곳은 산청의 또 하나의 유명 관광지인 동의보감촌입니다. 그럼 이곳의 지형을 먼저 안내도를 통하여 살펴보겠습니다. 이곳이 들어가는 정문인 것 같습니다. 이곳에서는 숙박을 할 수 있는 숙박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한약이란 한약은 이곳에 다 있을 것 같습니다. 잠시 안에 잠깐 들어가 볼까요?
이것이 화촌마을의 박항서 감독님의 생가의 현장 모습입니다. 오늘은 비가 와서 많이 날씨가 흐려 있는데요. 에, 일주일 전에 박항서 감독님이 이곳 고향 마을을 방문했던 곳이기죠. 박 감독님, 예, 반갑습니다. 박 감독님이 열심히 지금 운동하고 계시는군요. 우리 선수들을 독려하고 계시는 박감독, 박항서 감독님이시죠? 네. 이렇듯